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책 읽는 시네필의 선아입니다. 오늘은 이렇게 첫 게스트를 모셔봤는데요. 자기소개 한번 부탁드릴게요.
저는 1학년 1반 박미나입니다. 저는 선아 이모의 조카입니다.
지금 8살, 만 7세인 이 어린이 게스트를 모셨어요. 이 어린이 게스트를 모신 이유는 우리가 오늘 본 영화 때문인데요. 바로 요즘 아주 핫한 애니메이션 리뷰를 해볼까 합니다. 어떤 영화를 보고 왔죠?
사랑의 하츄핑이요.
2020년 캐치 티니핑을 시작으로 시리즈를 지금 거듭하고 있는 아주 인기 있는 TV 만화 시리즈예요. 이번에 첫 극장판을 선보였는데 제 촬영일 기준 아직 일주일이 되지 않았는데도 벌써 40만 명이 이제 관람을 했다고 하더라고요. 그리고 저희가 지금 방학 시즌이다 보니까 이제 극장에 갔는데 정말 많은 어린이가 이제 엄마 손잡고 또 아빠 손잡고 와서 보고 있더라고요. 사실 이제 캐치 티니핑은 조금 유치원생 나이대가 가장 인기가 좋고요. 친구들 중에 캐치 티니핑을 보는 친구가 있나요?
아니요.
근데 미나는 지금 초등학생인데 왜 아직도 보고 있죠?
안 보려고 하는데 너무 재밌어서요. 친구들한테 물어봤는데 친구들 안 본다고 했는데 <laughs> 너무 부끄러워서 <laughs> 저도 안 본다고 했습니다.
이렇게 초등학생이 되면은 티니핑 보는 게 조금은 부끄러워서 안 본다고 이렇게 말을 하긴 하는데 제가 봤을 때는 초등학생 친구들도 꽤 많이 있었어요. 그러니까 여전히 이제 유치원생부터 초등학생까지 인기 있는 만화 시리즈라는 거죠. 사실 저는 이 티니핑을 그렇게 좋아하지 않는데 그 이유가 부모의 마음으로, 전 아직 아이가 있진 않지만 이 부모님들한테는 티니핑을 파산핑이라는 별명을 갖고 있거든요. 그 이유를 제가 정말 설명하기 전에 아주 명확한 이유를 이 어린이가 대신 알려줄 건데, 노래를 부를 거예요. 이 티니핑 주제가를 부를 건데 이 주제가를 들으시면 왜 파산핑이라는 별명을 얻게 됐는지 알 수 있어요. 지금 노래할 준비 되셨나요?
네. 알쏭달쏭 너를 보여줘. 비밀의 열쇠를 돌리면 어떤 티니핑이 나올까? 플로라 하츄핑 다정이 꾸레핑 솔직해 솔직핑 다정이 나나핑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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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핑 예쁜 냠냠핑 뜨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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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핑 아프지마 삐뽀핑.
잘했어요. <laughs> 예, 여기까지 우리 어린이, 8살 어린이가 이 티니핑 주제가 중 하나를 이제 불러봤는데요. 들으시면 아시겠지만 굉장히 많은 티니핑이 있습니다. 이 티니핑들이 너무 다양하고 시리즈마다 계속 계속 새로운 티니핑이 나와요. 그러다 보니까 이 아이들이 이 티니핑을 모으는 이 재미가 있겠죠. 어쨌든 이제 조카가 워낙 좋아하는 이제 애니메이션이니까 함께 극장에서 가서 보게 됐는데 좀 재밌게 봤어요. 굉장히 탄탄하고 잘 만들어진 스토리 라인에 이 캐릭터도 굉장히 다양하고 입체적이다. 그리고 이제 나오는 주인공과 이 티니핑, 하추핑이죠. 메인 티니핑인 이 하추핑의 우정 서사가 쌓여가는 과정이 굉장히 탄탄하고 매력적이었다. 그리고 무엇보다도 저는 <laughs> 이모가 이제 영화를 보다가 감탄한 장면이 있죠. 뭐였죠?
이모가 옆에서 왕자님 잘생겼다 이런 소리가 들려서 너무 당황스럽습니다.
사실 왕자님이 메인 캐릭터는 아니에요. 메인은 이제 하추핑과 이제 로미가 이제 메인 캐릭터인데 왕자님이 이제 중간중간에 나오는데 너무 멋있는 거예요. 이 왕자님이 처음 등장했을 때 이렇게 멋있게 등장할 거야? <laughs> 그치? 근데 미나도 입을 막고 웃고 있었잖아요. 그쵸? 솔직히 멋있었죠?
네.
그 부분에서 이제 아이들이 감탄하는 소리가 여기저기 이제 나오더라고요. 근데 제가 봤을 땐 어른들도 그 왕자님한테 좀 반한 느낌이었어요.
네.
예고편에 나왔으니까 스포는 아닐 테니까 말을 하자면 백마탄 왕자님이 백마를 타지 않고 백마가 되어서 <laughs> 나옵니다. <laughs> 그쵸?
네.
근데 왕자님이 좀 누굴 닮지 않았나요?
네. BTS B요.
방탄소년단 비를 닮았다 이런 생각이 드는 캐릭터였거든요. 너무 너무 멋있게 <laughs> 나와요. 그리고 무엇보다도 이제 이 로미가 정말 아이들이 너무너무 좋아할 만한 옷, 액세서리, 모든 이 로미의 물건들은 정말 아이들이 다 갖고 싶은 소장욕구를 불러일으키는 너무 이쁜 것들이었다. 이 극장에 핑크 공주님들이 곳곳에 계셨거든요. 아마 나가면서 많은 또 엄마들은 머리를 잡고 나가지 않았을까. 왜냐면은 이 8살인 이제 티니핑을 보기에는 조금 끝물인 이 친구도 나오면서 이모한테 뭘 사달라고 했죠?
로미가 갖고 있는 보석 상자 같은 걸 갖고 싶었어요.
그 보석 상자 같은 거. 또 뭐 하나 더 사달라고 했잖아요.
요술봉이요. <laughs>
요술봉까지. <laughs> 저 근데 그 마음을 이해해요. 제가 봤을 때도 너무 이쁘고 반짝반짝 거리니까. 저도 어렸을 때 그런 요술봉 정말 갖고 싶었으니까요. 그러니까 이제 아이들이 이제 거기에 또 빠져드는 거죠. 사랑의 하츄핑을 보면서 이제 가장 매력적이었던 부분은 노래였어요. 성인인 제가 들어도 굉장히 매력적이고 멜로디가 너무 좋아요. 그리고 멜로디고 또 중독성이 있고, 이 메인 테마 같은 경우는 에스파의 윈터님이 불러가지고 또 화제가 되고 있잖아요. 사실 이게 어린이가 봐야 되니까 지루하면 안 되잖아요. 아주 조금씩 지루할 만하면 바로 노래가 나오고, 또 지루할 만하면 또 노래가 나와가지고 굉장히 집중시키거든요. 근데 그 노래가 정말 디즈니 버금가는, 저는 개인적으로 다 좋았어요. 되게 슬픈 노래도 있고, 잔잔하고 아름다운 노래도 있고, 또 신나는 노래도 있었죠. 되게 노래를 좀 잘 뽑았다 이런 생각이 들더라고요. 정말 애니메이션에서도 중요한 부분이잖아요. 이런 음악 같은 경우는. 미나가 봤을 때는 이 영화에서 어느 부분이 기억이 남고 좀 재밌었어요?
친구를 위해 자기가 희생하는 그런 장면이 기억에 남았어요.
미나는 좀 슬프지 않았어요?
눈물 날 것 같아요.
눈물이 좀 날 것 같았어요? 사실 이 영화를 보고 아이들이 우는 아이들이 꽤 많더라고요. 이제 아이들이 너무 귀엽게도 조금씩 조금씩 훌쩍훌쩍 거리고, 또 어느 곳에서는 이제 로미랑 이제 하츄핑이 위험에 빠졌을 때 막 안 돼! 하지 마! <laughs> 막 이런 이야기가 들려요.
네.
근데 또 그렇게 아이들과 극장에서 보는 저는 그런 것도 되게 재밌는 요소라고 생각이 들거든요. 아이들의 그 순수한 리액션이 터져 나올 때 저도 더 집중해서 보게 되더라고요. 생각보다 되게 무서워하는 친구들이 많았어요. 미나는 무섭지 않았어요?
네.
미나는 아직 무서울 나이는 이제 좀 지났죠?
네.
진짜 안 무서웠어요?
네.
조금 무서웠던 것 같은데?
아니요.
로미와 하츄핑이 이제 역경을 이제 헤쳐나가는 그 과정에서 많이 겁을 먹더라고요. 아직 보시지 않은 이제 부모님들은 그 뒷부분은 아이의 손을 꼭 잡아주셔라. 그 무서워서 우는 친구도 생기고 있거든요. 티니핑을 왜 좋아하는지 저는 이번 극장판을 보면서 아주 절실히 느꼈습니다. 사실 정말 아이들 영화는 잠깐이라도 좀 심심하거나 또 좀 집중할 수 없는 요소들이 생겨버리면 금방 이탈하거든요, 아이들은. 근데 그렇지 않게 하기 위해서 정말 제작진이 노력을 많이 했다, 이런 게 느껴지는 영화였어요. 미나 같은 경우는 이제 티니핑이 이제 처음으로 극장판이 나온 건데 혹시 또 2가 나오면 볼 의향이 있어요?
네, 당연하죠.
그러면 마지막으로 티니핑에 대해서 하고 싶은 얘기가 있을까요?
네, 앞으로도 계속 나오면 좋겠어요.
<laughs> 앞으로도 계속 나오면 좋겠어요?
네.
제가 초반에는 약간 파산팽이라고 말을 하면서 조금 부모님들한테 힘들게 하는 캐릭터다 이렇게 말씀을 드렸지만 정말 이렇게 국산 애니메이션을 잘 만들어 놨으니까 꾸준히 좀 성장을 했으면 좋겠어요. 사실 제가 생각했을 때 우리나라는 TV 시리즈 만화는 굉장히 잘 만들거든요. 그 귀신 나오는 그거 뭐였죠? 신비 아파트였나요?
네.
신비 아파트 같은 경우도 굉장히 퀄리티가 높고 우리나라뿐만 아니라 되게 전 세계적으로 굉장히 인기가 많아요. 저도 이제 아이들 때문에, 조카들 때문에 처음 보게 됐는데 어른인 저도 빠져들어서 보고 있거든요. 이렇게 우리나라는 좀 TV 시리즈에 강한데 이렇게 극장판으로 나왔을 때 이 정도 퀄리티가 나와준다면 우리나라 애니메이션의 미래도 밝아질 수 있다 이런 생각이 들더라고요. 이렇게 아이들을 데리고 이 무더운 날씨에 갈 데가 부모님들이 어디 있겠습니까? 아이들을 데리고 극장에 가서 볼 수 있는 이런 애니메이션이 좀 많이 나왔으면 좋겠다 이런 생각이 들었어요. 근데 그거를 이제 사랑의 하츄핑이 아주 잘해줘서 아주 만족스러웠습니다. 이렇게 퀄리티 좋은 이제 완성도 높은 애니메이션이 꾸준히 나왔으면 좋겠습니다. 오늘도 함께 해주셔서 감사하고요. 마지막으로 우리 구독자분들한테 혹시 하고 싶은 말 있으실까요?
앞으로도 책 읽는 시네필을 많이 <laughs> 봐줬으면 좋겠습니다.
<laughs> 제가 시킨 거 아니고요. 혼자서 이렇게 <laughs> 말하고 있는 건데 아주 유튜버로서의 자질이 좋은 친구입니다. <laughs> 그럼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책 읽는 시네필의 선아.
조카 미나였습니다.
그럼 다음 시간에 만나요. 안녕 해줘.
안녕.
안녕.